안녕하십니까. 인하대 경영대학 명예교수 이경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완전한 기능경제의 여섯 번째 주제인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완전 기능 경제 국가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그 마지막 주제인 국가 경제에 대한 파워순환 패러다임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우주와 자연은 바로 파워의 주기적 순환을 통해서 상생과 협력의 공동체를 만들어냅니다. 우주와 자연 이와 같은 상생과 협력 공동체는 바로 이들에게 작용하는 파워의 다섯 속성에 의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바로 그 정체성에 따라서 자신의 작용하는 파워의 다섯 속성을 기능적으로 선택하고 기능적 가치화를 통해서 파워의 주기적 순환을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작은 파워는 큰 파워 순환에 순환하고 이것이 바로 상생과 협력의 존재 질서를 창출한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보게 되면은 지구는 태양계 순환에 순환하고 지구 생태계는 지구 순환 내에서 주기적 순환을 통해서 생존 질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인간의 경우도 보게 되면은 의지적 선택을 통해서 자신의 작용하는 파워 속성을 선택합니다. 따라서 인간의 경우에는 바로 의지적 가치화가 있을 때 이들이 창출한 파워는 주기적 순환을 만들어냅니다. 경제주체들이 창출한 그 경제 파워가 이러한 주기적 순환할 때 국가 경제는 상생과 협력과 완전 기능 경제를 구현하고 지속 가능 경쟁력 창출합니다. 이것을 그림을 나타내 보면은 그림 사 다시 사에 보게 되면은 제일 밑에 붉은색 부분은 바로 개별 기업들의 주기적 순환을 나타내고 있고, 녹색 부분은 개별 기업이 속한 산업의 주기적 순환을 나타내고, 또한 제일 바깥에 있는 청색 부분은 국가 정책의 주기적 순환입니다. 따라서 개별 기업의 순환이 산업 순환에 순환하고 산업이 바로 국가 경쟁 순환할 때, 이 주기적 순환할 때 이와 같은 나라 바로 경쟁 우위를 만들어내는 그런 국가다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어떻게 일어나 하게 되면은 경제 주체들이 경제활동이 가치화를 기반으로 파워 다수의 능률적 동시합을 작용할 경우 이들이 창출한 파워는 주기적 순환을 유발하고 국가 경쟁을 누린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기반으로 만들어낸 것이 바로 파워의 순환 패러다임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파워 순환 패러다임의 그 기원을 보게 되면은 이것은 바로 우주와 자연의 섭리를 기반으로 상생과 협력의 사회 공동체 형성 원리와 그 실천 프로세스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파워 순환 패러다임은 크게 파워 순환 철학과 파워의 다섯 속성과 파워 프로세스와 파워 순환 에너지로 구성된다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해 드리면 파워순환 철학은 바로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추구하는 가치이고 그 가치는 바로 상생과 협력의 공동체 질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생과 협력의 질서는 바로 우주와 자연 속이 창출하는 그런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의미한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상생과 협력 질서는 파워 순환으로 이루어진다는 그런 사고의 틀을 제공하는 것이 파워순환 철학이라 하는 것입니다. 파워의 다섯 속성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태초에 빅뱅의 파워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 특성이며 이건 바로 창조, 보존, 결합, 지배, 귀속의 다섯 속성이며 이것은 바로 파워 순환의 메커니즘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제 주체들에게 파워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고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할수록 이들이 창출한 경제적 파워의 소구력이 향상되고 또 자연스럽게 경쟁과 협력의 자유 경쟁 시장 질서가 창출될 것이며 이것을 바탕으로 경제 주체는 완전 기능 경제적 행동을 유발합니다. 왜냐하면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률적 동시다발 작용은 완전 기능 행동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파워의 다섯 속성은 바로 파워 순환 철학의 실천적 수단을 제공한다 하는 것입니다. 파워 프로세스는 바로 가치화를 유발한다 하는 것입니다. 경제 주체에게 작용하는 이 가치는 바로 경제적 파워의 영향력을 만들어내고 상생과 협력의 경제 공동체 질서를 만들어내고 문제 해결 수단을 만들어내고 바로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창출하는 그런 파워 순환 철학의 또 실천적 수단이다 하는 것입니다. 또 파워 순환 에너지는 바로 파워 다섯 속성과 파워 프로세스를 활성화시키는 그 에너지로서 그 생명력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력은 우리가 알다시피 인간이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아실현 경향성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자아실현 경향성, 즉 생명력은 바로 파워 순환 유발의 근원적 에너지로서 파워의 다섯 속성과 파워 프로세스 활성화에서 파워의 주기적 순환을 유발합니다. 이 생명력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스스로 변해서 다른 것에 영향력을 미친 힘이므로 바로 이 생명이 활성화된 경제 주체들은 바로 자율적으로 경제활동을 유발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유경쟁시장은 바로 뭡니까? 자율적 경제활동이 일어나는 그러한 시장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우리가 그림을 요약해보면은 그림 오 다시 일에 나와 있는 것 같이 파워순환 철학은 상생과 협력 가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파워의 다섯 속성과 파워 프로세스는 이와 같은 파워순환 철학을 실천 수단으로서 작용하고 있으며 파워순환 에너지, 즉 생명력은 바로 파워의 다섯 속성과 파워 프로세스를 활성화시키는 그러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서 바로 파워의 주기적 순환, 즉 경제 주체를 창출한 파워의 주기적 순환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국가 경제를 발전시킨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국가 경제 접근은 우주와 자연의 섭리와 인간 생명에 기반한 자유 경쟁 시장을 통해서 상생과 협력의 경제 공동체와 국가 경쟁 우위를 구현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기반해서 하는 국가 경제 접근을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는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같이 인간이 속한 사회는 바로 조건적 긍정적 존중의 사회라 하는 것입니다. 이 조건적 긍정 존중은 특정의 조건, 즉 사회가 제시한 특정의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 사회로부터 존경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또 긍정적 존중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긍정적 존중의 조건은 사회 구성원들에게 파워의 비합리 조건을 유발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이 파워의 비합리 조건은 인간의 생명력을 비활성화시킨다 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비활성화되면은 바로 파워의 다섯 속성이나 파워 프로세스의 가치가 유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조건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은 지배적 인성 문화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같이 인성 문화가 활성된 그런 국가에서는 바로 인성 문화는 그 사회 구성원들에게 주체적 및 객체적 자기 정화를 통해서 인성 역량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인성문화 활성화가 바로 경제 주체의 생명을 활성화하고 이 활성화된 경제 생명은 바로 상생과 협력의 경제적 질서를 만들어내고 또 이들의 인적 역량을 개발한다 하는 것입니다. 경제주체의 개발 인적 역량과 상생과 협력의 경제 질서가 바로 자유경쟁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이것이 바로 국가 경제의 발전 원동력으로 작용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바로 경제 주체들에 대한 생명력 가치학습을 통해서 국가의 인성 문화를 형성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할 것입니다. 또한 인간의 경우에는 그 가치화, 의지적 가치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의지적 가치화를 위해서는 파워 프로세스 학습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파워 프로세스 학습과 바로 경제주체 생명 가치 학습이 바로 자유 경쟁 시장을 전제로 하는 그런 국가 경제를 발전시키는 요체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림 육 다시 팔은 바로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기반한 국가 경제 접근에 관한 전략적 기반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인성 역량 시스템은 그 선천적인 것이고 파워순환 메커니즘을 포함합니다. 따라서 인성 역량 시스템 활성화는 바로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기반하는 국가 경제 발 이끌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국가 경제 접근은 우주와 자연의 섭리를 기반으로 해서 인간의 선천적인 인성 역량 시스템 활성화를 통해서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경제를 발전시키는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경제 발전에서 가장 초점이 무엇입니까? 경제만 성장하는 우리가 행복해지는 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진정 우리의 삶은 바로 우리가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느끼는 행복지수는 어느 정도일까 하는 것입니다. 케이디아이 나라 경제 오월에서 발표한 우리나라 국민의 행복지수를 보게 되면은 한국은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으로 성장을 이루었지만 국가 행복지수는 십 점 만점에서 평균 오 점 팔오 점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 끝에서 세 번째 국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계 각국에서의 국가 행복지수 어떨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오이시디 국가의 행복지수를 보게 되면은 핀란드와 덴마크 또는 스위스 등 북부 유럽 국가의 행복지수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경제 대국인 독일은 십삼 위고 영국은 십육 위, 미국은 십팔 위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령화 속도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고 수준이고, 근로자 연간 근로시간은 이천십구 년을 보게 되면 천구백육십칠 시간이고, 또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멕시코 다음으로, 멕시코는 이천백삼십칠 시간입니다. 멕시코 다음으로 길다 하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이시디 주요국의 노인 빈곤율을 보게 되면은 한국이 압도적 일 위로 나타냈습니다. 이천구 년, 이천십구 년까지 십 년간 오이시디 국가들의 청년 실업률은 평균 사 점 사 퍼센트 감소하는 동안에 한국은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학생의 학력은 바로 오이시디 국가에서 최고 수준이나 창의 인성에서는 최하위다 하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와 같은 경제 대국으로 성장한 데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행복이 낮게 되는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공부한 바와 같이 사람들의 인성 역량이 개발될수록 바로 상생과 협력의 국가 경제 질서 일어나고, 이런 상생과 협력이 바로 양극화 현상을 해결하면서 이것이 바로 국민들의 행복지수를 높이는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행복지수는 바로 서로 의지하는 경제 공동체에서 또는 사회 공동체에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국가 행복지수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사회 모든 영역에서 지속적 혁신을 기반으로 상생과 협력이 일어날 때 바로 국민 행복지수가 높아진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국가 경영전략은 바로 국가의 이러한 모든 영역에서 혁신을 기반으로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유발함으로 국가 행복을 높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파워순환 패러다임의 기본 철학이 뭐냐? 바로 상생과 협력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우리가 국가 경쟁력 그리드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간 시간에 국가 경쟁력 그리드를 보게 되면은 X축을 파워의 다섯 속성의 완전 기능 경제적 행동을 나타내고 있고, Y축은 바로 파워 프로세스는 경제적 가치화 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로 어느 국민들의 행동 분포가 국가 경쟁력 그리드에서 혁신형의 삼십 퍼센트, 고객 지향형과 동기 유발형의 오십 퍼센트, 잠재형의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런 분포한 그런 국가는 바로 국가 경쟁력 표준 수학 분포라고 합니다. 국가의 국민들이 바로 국가 경쟁력 표준 수학 분포 이상의 국가에서는 바로 국가 경쟁력을 누리고 지속 가능 경쟁우위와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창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가 경쟁력 그리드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모든 영역에서 국가 경쟁력 표준 수학 분포 이상의 국가는 지속적 혁신을 기반으로 상생과 협력의 공동체적 삶을 누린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한 바와 같이 왜 우리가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기반으로 국가 경제에 대해 접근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건 바로 이 파워순환 패러다임 학습되면 학습될수록 바로 국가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모든 분야에서 바로 상생과 협력의 질서가 일어나고 그것이 국가 경쟁의 표준 수학 이상일 때는 바로 행복 지수가 높아지며 지속 혁신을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제 이와 같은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이을 우리 정부와 민간 부문의 경제활동에서 널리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바와 같이 이 파워순환 패러다임에 있어 가장 핵심 가치가 뭐냐, 바로 생명력입니다. 이 생명이 활성화될 것 같으면은 바로 인간의 인성 오역량이 개발되고 이 인성 오역이 개발됨으로 해서 상생과 협력의 경제 질서가 만들어지고 또한 자유경쟁 시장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을 보게 되면은 바로 생명력과 인성문화에 기반한 국가 경제정책이나 자유경쟁시장이나 민간경제주체는 자신의 성장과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국가 경제 발전을 위해서 정부와 민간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정부 역할을 보게 되면 생산요소의 창출 정책과 인적자원 개발 정책, 노동시장 정책, 기술개발 정책, 금융 및 자본시장 정책과 재정 정책이었습니다. 이런 재정 정책에 있어서 바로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만들어내고 지속적인 혁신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가장 그 원동력이 뭐냐, 즉 근원적 에너지가 바로 인성문화라고 설명되었습니다. 그 인성문화야말로 바로 인간으로 하여금 주체적, 객체적 자기 정화를 만들어내고 이 정화 속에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력적 동시답을 작용할 뿐만 아니라 가치가 일어나서 각 분야별로 바로 혁신이 일어나고 파워의 주기적 순환을 만들어내면서 이와 같은 것이 바로 국가 경제를 성장시키는 정책의 핵심 요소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민간 부분의 경우에도 우리가 지난해 공부한 것 같이 기업 부문과 노동조합과 투자자와 소비자 역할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기업과 노동자, 투자자 역할의 핵심이 바로 뭐냐면 인성 문화를 확립해야 될 것 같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인성 문화의 확립이 바로, 바로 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국가 경제의 기본 질서인 자유 경쟁시장을 만들어내는 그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파워순환 패러다임 기반 국가 경제 접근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모형의 핵심이 바로 뭐냐면은 우리 사회는 조건적, 긍정적 존중의 사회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국가 경제 주체에게 파워의 비선형 조건에 지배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파워 비선형 조건에 지배되게 하면 바로 인성 역량이 개발되지 않고 바로 그것이 경제 주체 역량을 개발하는 한계가 있고 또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만들어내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게 되면은 우리 좀 전에 설명드린 것이 우리나라 교육은 바로 학생들의 지적 수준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러나 창의인성 문화에서는 최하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경제의 성장과 발전에 바로 걸림돌이 바로 뭐냐? 바로 지적 수준은 최고이지만 인성 문화의 개발이 저조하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우리 경제를 발목을 잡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의 교육은 바로 경제 주체들의 생명력을 같이 학습을 통해서 인성 문화를 형성한 이런 교육을 유발시켜야 될 것이며 또한 파워 프로세스 학습을 통해서 가치화가 바로 일어나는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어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인성 문화 경제 주체의 생명의 가치 학습과 파워 프로세스 그 학습은 바로 지배적 인성 문화를 형성하고 이 지배적 인성 문화가 바로 경제 주체들의 생명 활성화해서 상생과 협력의 경제 질서를 만들어내고 그 인적 역량을 개발해서 자유 경쟁시장을 기반하는 국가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파워순환 패러다임 원리는 우주와 자연의 섭리인 파워의 주기적 순환의 원리를 기반하고 또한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생명력의 활성화시킴으로써 바로 우리 경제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생명력은 우리가 성경에 의하면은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 입김으로 생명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 생명의 안에는 바로 창의 능력과 정서지능과 가치화 능력과 자기 정화 능력과 자신의 자기 의지 능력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활성화될 때 바로 우리 경제가 다시 한번 활성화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지혜를 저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가 이 파워순환 패러다임을 학습해서 바로 우리 경제가 재도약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강의에 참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의 생명력을 활성화하는 이런 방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게 하겠습니다. 이 강의에 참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